네, 지금 청년들에게 취업과 창업은 참 큰 숙제인데요. 주도적이고 또 적극적인 교육보다는 수동적이고 주입식인 교육에 더 익숙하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또 듭니다. 기업가 정신이 필요한 이유겠죠. 킥스타트 네트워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. 올콘 파트장이자 한국경제신문 대외협력국의 박재근 차장과 함께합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네, 킥스타트 네트워크 프로그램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회라고 하는데 사실 이름이 좀 낯설지가 않아요. 어떤 프로그램인가요?
예, 우리 저희가 일 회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
네.
원래 일, 이 대회 자체가 킥스타트 성균관은 이름으로 삼 회째 진행되던 행사입니다.
아, 네.
그리고 이 기존과 바뀐 점을 들여다보면 원래 한 곳, 한 곳에서만 계속 진행이 됐었는데요. 장소를 바꿔가면서 좀 다양성을 띠겠다는 목적으로 올해 새로운 그 일 회라는 그 이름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.
음.
그리고 킥스타트 네트워크는 교육부 한국연구재단이 주최하고요. 그 성균관대학교 창업교육거점센터, 그리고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킥스타트가 주관을 하고요. 한국경제신문, 그리고 미래생활이 후원하는 그런 행사입니다. 그리고 그 금융과 취업, 그리고 창업에 모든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면 다 참가 가능하고요. 선발 인원은 총 오십 명입니다.
네.
그리고 유월 이십오일 십팔 시까지 주어진 주제를 오백 자 이내로 작성을 하셔서 홈페이지에 직접 제출을 하시면 되고요.
네, 이렇게 새롭게 도전한다는 뜻으로 이, 이름을 바꾼 게 어떤 전환점이 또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사실 어떤 분들이 지원을 하게 되는지가 궁금한데 창업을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창업을 준비하는 학생들만 지원을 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해요.
예, 우선 아닙니다. 그 골격 자체는 창업을 기반으로 했지만 어, 뭐 취업이나 어떤 다양한 정보, 그러니까 취업 정보도 얻을 수 있고요.
네.
창업에 관련된, 마케팅 관련된 전반적인 포괄적인 내용을 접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
네.
꼭 창업적으로만 접근하지 마시고요.
오.
그러니까 얻을 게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이니까 한번 일반 학생들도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가벼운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뭐 가볍게 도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기업가 정신이 좀 필요한 프로그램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 어떤 교육 과정으로 진행되나요?
우선 선발이 되게 되면 총 삼 일 동안 그 교육에 참가하게 되는데요.
네.
우선 일 일차에는 기업 문제 시뮬레이션을 위한 주제를 가지고 진행하게 됩니다. 그 기업 과제 해결을 위한 시장조사, 시장 분석 등을 그, 그 교육을 받게 되고 분석을 하게 되고요. 이 일차에는 마케팅 시뮬레이션, 그리고 삼 일차에는 서비스 시뮬레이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저 교육을 받고 직접 참가를 하게 됩니다.
음. 네, 네.
그리고 우선 개인으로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.
선, 신청이 되면 선발이 되고요. 선발이 된 상태에서 팀이 구성됩니다. 그 팀 구성을 대상으로 해서 별도의 미션이 주어지고 그 미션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겠죠.
어.
뭐 멘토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.
음.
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발표를 통해서 별포, 별도 시상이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, 뭐 시뮬레이션, 뭐 미션 이런 단어들을 들으니까 직접 사회생활을 하면서 꼭 필요한 부분들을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또 드는데요. 만약에 최종 선발이 되면 어떤 혜택이 주어지나요?
우선 킥스타트를 운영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그 킥스타트 글로벌 프로그램과 킥스타트 펠로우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부여되는데요.
네.
여기서 킥스타트 펠로우라는 것은 경기 중소기업청 비즈쿨과 교육부 자유학기제를 지원하는 보조교원 양성 사업인데요. 그 킥스타트를 수료하면 그 보조교원으로 선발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.
어.
그리고 킥스타트 글로벌은 쉽게 말씀드려서 그 해외 연수 프로그램인데요.
네네.
작년 기준으로 해서 그 디지털 언바운드를 다섯 개 팀을 선별해서 그 비즈니스와 관련된 연수를 영국으로 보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혜택이 같이 주어지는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음. 네, 뭐 비즈니스 또 해외 연수까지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관심 있게 보실 것 같아요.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그리고 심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같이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.
우선 선발 기준을 보면요. 총 여섯 가지 분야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오백 자 이내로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요.
네.
그 주제를 보면 한국경제신문과 막 미래생활에 대한 마케팅 아이디어, 수익사업 아이디어 등 중 하나를 선택해서 본인이 직접 오백 자 이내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.
음.
어떻게 보면 창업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주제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접근할 때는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.
네네.
우선 기업에 대한 충분한 리서치가 필요합니다. 본인 만약에 아이디어 아주 좋다고 아이디어를 제출했는데 지금 현 기업에서 그 아이디어를 실행하고 있는 그 주제라면, 아이디어라면, 예, 이미 있는 아이디어라고 하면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없거든요.
네. 음. 아, 이미 있는 아이디어요? 네네. 음.
그 부분 꼭 명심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그 심사 기준을 보면 그 현실성, 그리고 사업성, 성실성까지 이 정도 구분해서 보게요. 그리고 심사는 주관사 전문가들이 직접 보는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네. 네, 기업에 대한 사전조사 저희가 참 여러 번 강조를 하는데요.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. 꼭 명심을 좀 하셔야겠네요. 대학생들이 아무래도 대학을 순회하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많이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. 예상 경쟁률은 어느 정도 될까요?
우선 프로그램을 깊게 들여다보면 상당히 다양한 혜택과 정말 좋은 교육을 받는 프로그램인데요.
네.
생각보다 경쟁이 상당히 낮습니다.
음.
전년도 기준으로 해서 이 대 일이 안 됐었습니다. 이게 굉장히 낮은 편인데요. 그 이유를 들여다보면 이 시점에 다양한 창업 경진대회, 창업 캠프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
네. 음.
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그 한 요인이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를 창업대회라고 접근하기 때문에 일반 학생들이 참가를 많이 안 하는 편입니다. 이런 부분 감안하시고 올해도 경, 예상 경쟁률 같은 경우는 한 이 대 일 정도 되지 않을까 이런 그 예상을 하게, 하게 됩니다.
네. 네, 도전해볼 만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킥스타트 네트워크, 취업이든 창업이든 어느 쪽이든 괜찮습니다. 다양한 교육과 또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도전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아이디어를 내실 때는 창의적인 것도 좋지만 현실 가능한지 꼭 검토해 보시고요. 유월 이십오일까지 기한 맞춰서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박재근 차장과 함께 킥스타트 네트워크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